안녕하십니까. 일 분 자기소개에서 어, 조심해야 될 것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음, 자기소개에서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한다면 점수를 조금 박하게 주는 경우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과장하거나 부풀리지 말 것입니다. 내용 자체에 대해서 뭔가 의심스럽고 미심쩍은 내용 등이 있고, 특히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튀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에 대해서는 면접관의 입장에선 점수를 조금 박하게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의 첫 번째는 과장하거나 부풀려서 면접관들이 과연 저러한 사실이 진실성에 있어서 의심을 갖게 하지 않도록 그렇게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너무 과하게 오버스러운 그런 튀는 그런 자기소개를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무원 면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가 사족을 없애고 꼭 할 얘기만 할 것입니다. 이 내용은 무슨 이야기냐면 지나치게 경험 등을 강조하다 보니까 경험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사족을 길게 늘어뜨리면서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에 대해서는 어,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다양한 능력을 보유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그런 경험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라는 좀 뭔가 준비가 부족했거나 자기소개에 대한 개념 파악이 조금 덜 돼 있는 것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 수험생에 비해서 약간 낮은 점수를 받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자기가 팔방미인형 중에서도 자기가 꼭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어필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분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짧게 짧게 간략하게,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그러면서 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추상적인 표현을 자제하라는 것이 세 번째 이유입니다. 아, 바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뭐 사자성어거나 또는 명언, 명문구 이런 것 등을 인용하는 사례가 있는데 이게 자칫 오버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어, 구체적이지 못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표현은 자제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지나친 명언 등을 인용하지 말 것입니다. 처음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마지막 포부각오하는 그런 부분까지 에, 명언 등으로 거의 도배하다시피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명언으로 시작해서 명언으로 끝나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것은 면접관을 식상하게 하죠. 식상하게 하고, 그리고 또 미사여구라는, 지나친 미사여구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점수가 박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일 분이거나 또는 삼십 초 자기소개를 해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량 조절에 잘 주의해야 되겠죠. 어, 일 분 자기소개 분량은 에이포, 어, 십 호 글자 크기로 약 열 줄에서 열두 줄 사이 정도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삼십 초 분량이라면 여섯 줄에서 일곱 줄 분량 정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분량 조절에 실패하지 않으시도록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